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론조사 전문가 이은영님을 모셨습니다. 일단 이은영님 자기소개랑 인사 좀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선배님하고 오랜 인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여론조사 분야에서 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최동규 티비 제가 선배님 운영하신다는 걸 얘기 듣고 계속 이렇게 짬짬이 봤거든요. 근데 음, 경품을 뒤에 놓고 <laughs> 진짜 재밌게 구수하게 청국장 티비로 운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선배님하고 같이 한번 또 이야기 나누기 위해서 최동규 티비의 응원차 방문왔습니다. 어, 준비한 이야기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재밌는 시간 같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바쁘신데 감사합니다.
아, 아니에요.
그 바쁘실 테니까 먼저 요즘 어디 출연하는 데는 좀 있으신가요?
<laughs> 네. 출연하는 데가요, 정관용의 그 숫자 여론, 숫자 여론으로 보는 숫자.
음,
그 지금 화요일 날 일곱 시 반에서 그 일곱 시 오십 분까지 지금 고정으로 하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간간히 종편 조금 나가고 있어요.
음, 어휴.
네.
그, 그 오늘 뉴스에 보니까 어, 대선 주자에 대한 여론조사가 발표됐던데요.
네. 네, 네.
거기 보면은 이낙연 전 지사님이, 전 총리님이죠.
네.
어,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 얻었던 것 같고, 이 등은 이재명 지사인 것 같고요. 근데 이낙연 전 총리님은 좀 내려가고 이재명 지사는 좀 올라가고 이런 여론조사가 나왔더라고요.
네.
대선에 대한 여론조사 같은 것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이제 최근에 그 이낙연 민주당 후보가 계속 고공행진을 하고 있고 거의 뭐 이제 대세론 흐름으로 가는 걸로 좀 보여져요.
음, 음,
그 조사에 따라서 뭐 사십 퍼센트대 넘-, 살짝 넘은 것도 있고 이십 퍼센트대 후반은 있는데 역시 부동의 일 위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거는 맞거든요. 그리고 이제 민주당 후보군들 중에서 이 위가 이제 이재명 지사, 현직 지사, 광역단체장 지사로서 이재명 지사가 한 십 퍼센트대 초반을 꾸준하게 유지를 하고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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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에 반면에 이제 야당 같은 경우는, 음, 잘 모르겠다. 후보군에 대한 어떤 의사표현을 하지 않는 그런 여론이 거의 한 절반에 가깝게 나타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어, 이제 곧 그 전당대회를 통해서 당대표를 선출을 하는데 이낙연 지금 이제 총리, 총리라고 해야 돼요?
음,
의원이라고 해야 돼요?
음,
어쨌든 이낙연 의원께서 총리, 총리라고 하는 게 맞겠죠?
음, 음,
이낙연 총리가 나올지 안 나올지에 대한 게 지금 상당히 논란이 되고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선배님은 나올 걸로 보세요? 안 나올 걸로 보세요?
글쎄, 뭐, 일장일단이 있을 것 같고, 근데 계속 이렇게 사람들 만나고, 또, 뭐, 우원식 의원도 만났다 그러고, 만날 예정이라고 그랬나, 만났다 그랬나, 그러는 거 보면 계속 고민 중인데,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거 아닌가 싶고요. 근데 그 장단점을 따지면, 어, 장점은 앞으로 많이 남았잖아요, 대선까지. 그러니까 이제 잊혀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 단점은 그래도 아무래도 책임지는 자리에 있고 그러다 보면 좀 기스가 생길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부담감이 있겠죠. 그러니까 어, 그 장점을 얼마만큼 더 살리고 단점을 어떻게 최소화할 건지가 과제긴 할 텐데, 여하튼 현재로서는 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고민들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최종적인 판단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음, 지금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대부분 이제 좀 나갈 것이다라고 많이 전망을 하시는데, 이제 나가되 이제 나가겠지만 안 나가는 게 더 좋을 수 있다, 이런 흐름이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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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대체로 이제 나가는 걸로는 좀 전망을 하시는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다, 나갈 경우에 이낙연 전 총리가 나가면 불출마하겠다라는 또 당내 그 대- 당권 도전 주자들이 또 나타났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번 전당대회가 조금 이제 어떻게 갈지 약간 좀 싱겁게 갈 수도 있다, 이런 지금 좀 전망이 있어요.
음,
근데 실제 이제 아직 나가실지는 어, 결정을 안 하셨으니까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음,
그리고 그 이번에 이제 그 나타난 여러 가지 특징, 특히 이제 곧 그 대, 저기 그 당대표 전당, 민주당의 전당대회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뭐 하반기 정기국회, 그다음에 이제 바로 대선 경선이 시작되거든요.
음, 음,
내년 한 삼월 정도부터는.
음,
그러니까는 대선이 생각보다 지금 굉장히 빠르게 이 일정이 지금 이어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지금 과거와 그 달라진 어떤 그 대선 내 정치 환경 변화가 지금 있거든요.
음,
근데 그게 한 세 가지 정도 지금 있는데, 첫 번째 하나가 뭐냐면, 그 예전에는 그 대통령의 레임덕과 그 대선 차기 그 대선 레이스 경선이 이렇게 겹쳐서 나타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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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대통령의 지지율은 좀 하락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당의 지지율이 또 조금 이제 상승을 하면서 차기 주자들이 이렇게 부상을 하는 흐름으로 나타났는데, 이번에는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대 유지를 하는, 그러니까 유턴을 했어요.
음, 음, 네, 음,
사십 퍼센트 중반에서 육십 퍼센트대로 유턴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그 레임덕이 과연 있을까, 또는 어, 임기 후반을 가더라도 어떤 정책을 추진할 수 있는 동력이 상당히 좀 상당 기간 유지할 수 있을 걸로 지금 보여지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고요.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민주당의 지지율이 지금 사십 퍼센트 정도 안정되게 유지되고 있고 백팔십 석 가까운 그 국회에 제일 당으로서 너무 그냥 큰 의석을 갖고 있는 그 여당이기 때문에 이것 자체가 지금 과거와는 완전히 달라진 정치 환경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환경 속에서 대선 주자들이 경선 레이스를 어떻게 임해야 되는지가 과거에서는 그 어떤 힌트를 찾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굉장히 창의적이고 독창적으로 임해야지 이런 상황 변화에 대해서 잘 대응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특징이 하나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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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대선 주자군이 민주당 내 굉장히 풍부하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현역 단체장들까지 포함하면은 뭐 한 열 명 가까이가 지금 굉장히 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뭐 그 안에서는 지지율 높은 사람도 있고 낮은 사람도 있지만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풍부한 대선 주자들이 어떻게 이제 서로 소통하고 당원들과 또 소통하고 어떤 자기만의 비전과 칼라를 만들어낼 것이냐, 이게 굉장히 또 과거 대선과는 좀 다른 하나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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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특징은 코로나십구 정국 이후에 우리 사회 변화에 대한 과제, 이거를 어떻게 지금 민주당이 제일 당으로서 이걸 어떻게 설정해 나갈 거냐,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그 대선 주자들이 어떤 해법들을 내놓을 건지, 이것도 그러니까 정책적인 어떤 콘텐츠의 부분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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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부분도 굉장히 과거보다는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세 가지 부분을 잘 염두에 두시면서 이제 앞으로 이제 진행되는 대선 레이스를 지켜보시면 상당히 또 여러 가지 재미있는 대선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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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긴 하겠네요.
네.
정리 잘 하시네. 어?
<laughs> 네.
근데 그 세 번째 과제 코로나십구 이후의 대처 방안, 그거에 대해서 혹시 뭐 이은영님께서 가지고 계신 노하우나 비법 이런 거 있으면 한번 좀 약간 방출하시죠.
네. 네. 글쎄, 아까 이제 우리 선배님이 잠깐 얘기하셨잖아요.
음. 음.
기본소득제를 얘기를 하셨는데 일각에서는 그런 얘기를 해요. 기본소득제가 어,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일자리가 지금 상당히 이제 변화를 겪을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파트타임이 많아질 수도 있고 일자리 형태가 굉장히 다양해질 수 있기 때문에 기본소득제와 같은 어떤 새로운 그 제도가 필요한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사회적 대타협이 필요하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과거에 그 유럽의 선진 국가들이 그런 사회적 대타협을 했던 모델들을 이번 국회와 그 다음에 다음 차기 대선 주자는 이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
음.
그게 대한민국의 미래를 어, 향후 이십 년, 삼십 년 어, 미래 비전을 만들어서 가져갈 수 있는 기본 토대가 된다.
음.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일각에서는.
음.
그래서 이 사회적 대타협이라는 거를 어떻게 만들어낼 건지에 대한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누가 낼 것이냐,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할 거로 좀 보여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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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지금 모범, 그 과거에 했던 모범 국가들 좀 이렇게 얘기하는 데들이 있는데 또 그때와 지금은 우리나라는 어, 그 나라랑 또 완전히 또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만의 어떤 지금 남북 문제도 있고 또 우리나라의 가장 큰 장점은 아이티가 굉장히 고도화되어 있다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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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높은 정치의식을 가진 시민들이 있다는 거, 이 세 가지가 좀 유럽의 선진국과는 또 다른 차별화된 우리만의 특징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잘 이용해서 사회적 대타협을 만들어낼 수 있는 뭔가를 제안할 수 있는 사람이 대선 주자로서 국민들의 선택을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조금 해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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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는 이전에 그 대선 주자들에게 가장 많이 요구되었던 거는 경제에서의 어떤 추진력, 경제 성장에 대한 추진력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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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지금 다음 대선에서는 그것보다는 그 사회적 대타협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발전과 모두가 조금의 어떤 안정된 그 경제적인 소득 구조를 갖출 수 있는 기반을 만드는 거, 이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전망을 하- 해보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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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진단입니다.
네.
사회적 대타협.
네.
진짜 그게 필요하죠. 우리 사회가 갈등이 너무 심한 사회이기 때문에 어, 꼭 누군가가 그 문제를 해결해 주면 좋겠네요.
그 이번에 그 문희상 국회의장 비서실에서도 이제 마지막 임기를 하시면서 갤럽에다가 그 국민 여론조사를 하셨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이십일 대 국회가 그 꼭 무엇을 했으면 좋겠는지 바라는 점, 이거를 이제 여론조사를 했었는데 그 천명 조사를 했는데 삼십육 점 오 퍼센트가 갈등과 분열 해소를 통한 국민 통합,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협치와 민생의 국회가 삼십사 점 일 퍼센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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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거의 그 국민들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갈등과 분열을 해결하고 협치를 통해서 민생을 신경 쓰는 국회를 만들어라.
음, 음,
이게 그냥 거의, 어, 상당히 압도적인 주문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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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거를 그 국회, 이번 이십일 대 국회에만 해당되는 과제가 아니고 다음 차기 대선 주자도 이 과제가 다 연결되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겠네요. 음, 그러겠네요.
네.
그, 아까 잠깐 얘기 나왔는데, 그 야당은 누가 대권 주자군입니까?
네. <laughs> 그러게요. <laughs> 지금 뭐 알려진 바로는 이제 비대위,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그 사십 대 젊은 기수를 지금 선택을 하려고 한다고 하잖아요.
음, 음, 음.
잘 될 걸로 보세요?
글쎄, 뭐, 김종인 그분 자체가 당내에서 입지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정치라는 게 정치인 개개인의 개별적 욕망의 총합인데, 힘이 없는 사람이 뭐, 너는 아니고 얘 해야 돼. 이렇게 한다고 해갖고 승복할까요? 저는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선배님 말씀에 좀 많이 공감하는데요.
음,
그러니까 지금 항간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김종인 비대위가 지금 거의 일 년 가까이 가는데 일 년 가까이 가는 게 무슨 비대위냐.
음, 음,
뒤로 가면 갈수록 힘이 빠질 수밖에 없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당내 기반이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외부에서 뭔가 수혈을 해서 한다라는 거는 그게 쉽지 않다.
음, 음,
그런 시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렇다면 이 안에서 후보가 성장해야 되는데 후보가 이제 나타나야 되는데 현재 지금 눈에 띄는 후보는 아직은 없고 유승민 후보가 유승민 전 의원이 자임을 해서 일단 자기가 대선 후보가 되겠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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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좀 음, 미래통합당의 후보가 될 걸로 보여지는 사람으로서는 이제 안철수 지금 <laughs> 대표를 많이 지금 외부에서는 좀 거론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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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원희룡 지사도 좀 많이 거론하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오세훈 전 시장, 그리고 뭐 홍정욱이라든지 김세연이라든지 이런 분들도 지금 거론은 되고 있는데, 네, 다 좀 입지가 위치가 좀 불안정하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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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당내에서 좀 위치라는 게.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거론하신 그런 분들은 소위 얘기하는 합리적 보수 그룹들이잖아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죠.
예. 그러니까 약간 좀 중도적 성향을 강하게 띠는 보수들.
네.
물론 이제 표를 확장한다는 측면에서는 그게 맞을 수 있겠지만 그 통합당을 지지하는 오래된 지지자들 입장에서 볼 때 그 사람들은 좀 정통 보수, 좀 약간 우적 성향이 강한 보수들일 텐데 이런 합리적 보수들이 성에 찰까 뭐 그런 문제도 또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그, 어, 통합, 미래통합당 내부에서 이제 그 노선에 대해서 많은 이제 토론이나 또 갈등이 있을 걸로 보여져요.
음, 음,
그러니까는 지금 말씀하신 보수도 이제 양 두 개의 존재가 있는데 좀 강한 우파의, 우익에 가까운 보수가 있고 또 이제 좀 중도 합리적인 보수가 있는데 사실 기존의 미래통합당이 이번 그 총선에서 실패한 결정적인 거는 이 우파에 가까운 보수 쪽에 예, 너무 저기 붙어 있다 보니까 이 큰 지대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평가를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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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내부에서도 지금 말씀하신 이 두 개의 보수를 가지고 어떻게 예, 당과 결합을 시켜나갈 건지에 대한 노선 갈등이랄까요?
음, 음, 음,
노선 투쟁이랄까요? 이런 게 조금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음.
그 여론조사 하시는 분들 보면은 뭔가 좀 데이터를 갖고 있으니까 세상이 돌아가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알고 항상 얘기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귀 기울여 듣게 되고 이렇게 되던데, 그 요즘 여론조사 하시면서 어, 세상 흘러가는 동향이라고 그럴까요?
네. 네. 재난지원금.
어, 긴급재난지원금 줬잖아요.
네, 네.
그거에 대한 반응은 어떠한지, 그리고 그것이 기본소득과 어떻게 연결이 될 수 있겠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먼저 좀 얘기를 한번 듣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어, 일단은 긴급재난지원금에 대해서는 어, 국민들이 대체로 다 긍정적인 평가를 보이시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게 이제 경기도에서 최근에 조사한 게 하나 있거든요. 근데 경기도가 이제 의뢰를 해가지고 한국리서치에서 십오일, 십육일에 그 경기도민 천 명 대상으로 조사한 건데요. 전화 면접 방식으로 했는데 신뢰수준 구십오 퍼센트에서 표본, 어, 표본 오차는 신뢰수준 구십오 퍼센트에서 표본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인데요.
음,
그 구십 퍼센트가 이 긴급재난지원금에 대해서 찬성을 했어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경기도에 있는 주민들은 이제 이미 더 돈을 많이 다 재-, 재난지원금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만족도가 높게 나타난 걸로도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그 기본소득제에 대해서 그 공론화가 지금 되었잖아요. 또 대통령께서 이제 공론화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어, 긍정적인 여론이 과거에 비해서는 음, 과거에 비해서보다는 조금씩 더 나아지고 있고요.
음,
거의 한 그 민간 정책 연구기관이 랩 이공오공이 삼월 십팔일에서 이십육일 한국리서치 통해서 성인 남녀 천 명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를 보면 기본소득제 도입에 대해서 찬성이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초기에는 음, 한 오십 퍼센트대 초반 정도였는데 이게 조금씩 조금씩 지금 올라가는 수준, 찬성 비율이 높아지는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어, 이 지금 아직은 이 코로나십구 정국이기 때문에 그 뭐 긴급재난지원금이라든지 기본소득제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 기본적으로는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지만 이게 조금 안정이 되고 실제 이제 계속 돈이, 어, 얼마나 어떻게 나갈지에 대한 논의들이 이제 좀 본격화가 되면은 또 여론이 어떻게 바뀔지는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 코로나십구 정국이 워낙 이제 우리 사회에 많은 변화를 가져올 거기 때문에 기본소득제가 필요하다라는 인식은 과거보다는 좀 높아지는 그런 흐름으로 갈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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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본소득에 대해서 찬반이 있고 그랬는데 아직 뭐 본격적으로 논쟁도 안 됐습니다만은 점점 이제 찬성이 높아지는 게 좀 특이한 주목해 볼 만한 현상이네요.
네. 네. 네, 특히 우리가 이제 보통 정책 추진을 할 때 그 여론 지형이 뭐 육 대 사, 또 오 대 오, 그다음에 사 대 육, 삼 대 칠 이렇게 좀 크게 한 네 가지 정도 보면은 지금 현재 기본소득제에 대해서는 찬성이 육십 퍼센트 정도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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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상당히 여론 지형이 좋은 형태라고 볼 수 있죠.
음, 음, 음.
기본소득이 결국은 이제 에이아이 시대에 인간의 일자리가 없어지면서 인간이 그러면 기본소득을 좀 가지고 있어야 그나마 사람으로서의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또 의미도 있을 텐데요.
네, 네, 그렇죠.
결국 그게 이제 사실은 요즘은 이제 코로나십구 때 비대면이 많이 확산되면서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촉진된다고 그러잖아요.
네.
그런 거랑도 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겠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렇게까지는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우리 선배님은 일자리가 없어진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지만 또 새로운 일자리들이 많이 생겨난다라고 보는 시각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게 지금 현재 우리 사회의 고용 환경이 어떻게 근로 고용 환경이 어떻게 변화할지는 조금 더 이렇게 여러 가지 실험이랄까 뭐 실험적인 어떤 것들이 나타나는 걸 보면서 연구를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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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직은 그게 이제 딱 그렇게 일자리가 없어지기 때문에 기본소득으로 보완해야 된다.
음, 음.
이렇게는 생각하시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겠죠. 그거는 이제 먼 미래 일이겠죠.
예, 예,
어, 어. 당장은 이제 오히려 그 산업 고도화, 그다음에 비대면, 어, 이런 온라인 산업들이 활성화되면서 거기에 따라서 또 일자리들이 많이 생기긴 하겠죠.
네. 새로운 일자리들이 예, 예, 예.
어.
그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게 지금 코로나십구가 근본적으로 다 바꾼다고는 많이 이야기들을 하지만 아직 국민들은 그거보다는 이건 좀 일시적인 현상이고 예, 기본 어떤 현재 우리가 계속 봐왔던 그런 산업 구조나 이런 것들이 어, 잠시 조금 어려움이 있었지만 다시 또 반등해서 갈 거라는 인식도 좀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떤 미래 사회에 대한 불안감 이런 게 생각보다는 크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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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뭐 네이버나 다음이 시가총액이 뭐 현대자동차도 앞서고 이런 식으로 이제 기업 간의 우열이 확 바뀔 정도로 산업에 아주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 지금 상당히 과도기적인, 어, 분위, 과도기적인 상황이어서 그러니까는 좀 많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여러 가지 그 정부 정책에 있어서도 조금 이제 창의적이고 선제적이고 좀 과감한 그런 정책들에 대한 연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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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특히 이제 오십 대 이후에 또 그 육십 대, 오십 대 이후에 이제 은퇴를 준비해야 되는 그런 나이, 그리고 실제 이제 육십 대 중후반에서 은퇴를 해야 하는 그런 분들의 경우에 있어서 계속 일할 수 있는 있잖아요. 신체적인 어떤 건강이나 이런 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아직은 어, 일할 수 있는 그런 환, 그 근로조건의 신체적인 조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일자리를 만들어줄 것이고 만약에 만들어주지 못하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본소득을 통해서 그분들이 뭔가 창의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거는 좀 국민들도 기본적으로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것 같기는 해요.
음,
근데 아직은 그게 좀 과도기적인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약간 이제 궁금했던 게 이제 선배님이 이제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사실 질풍노도의 <laughs> 시기를 겪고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발산하면서 기여를 많이 하셨거든요.
어, 음, 음,
하시고 이제 뭔가 자기만의 어떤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계신데 유튜브를 하시는 거 보고 좀 놀랐어요.
음,
그리고 이제 직접 이렇게 다 조작하고 촬영하시면서 하는 거 보고 놀랐는데 왜 이 유튜브를 하시려고 생각하셨는지 그거 좀 궁금하거든요.
음. 제가 저 퇴직하고 일단 시간도 많고 뭔가를 좀 더 하기는 해야 되잖아요. 몸도 건강하고 앞으로 살 날도 많이 있고 뭐를 이제부터 다시 해볼까.
네.
그동안 이제 직장 다니면서 뭐 못했던 사회 공부, 특히 유튜브를 많이 봤어요. 유튜브를 많이 보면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유튜브가 굉장히 가까이 넓게 퍼져 있구나라는 걸 느끼게 됐고, 그러면서 저는 이제 페이스북을 주로 했고 글 쓰는 그런 활동을 많이 했는데, 세상은 이제 그보다 더 앞으로 나가 있구나. 동영상 시대로 나가 있고, 그렇다면 글만 하더라도 좀 아날로그잖아요.
그렇죠.
내가 앞으로 오십 년 더 살 건데, 그럼 이제 동영상 세대가 열린다면 동영상 세대에 합류해야 되겠다.
네. <laughs> 네.
이런 느낌을 들, 들, 갖고 이제 시작을 한 건데, 또 사실은 막상 이제 해보니까 딴 사람들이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만들어갖고 내밀기가 민망해지더라고, 자꾸.
음. 근데 이제 사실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그 용기를 내신 게 되게 전 보기 좋았고요.
음,
이게 계속 쌓이다 보면 벌써 그 클립이 되게 많이 올라가 있던데 한 칠십여 개 올라가 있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쭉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이 구독자도 늘어나고 조회수도 늘어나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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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튜브도 보니까 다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선배님 나이 또래에 계시는 여러 분들이 이 이제 선배님 유튜브를 한번 좀 또 보시고 한번 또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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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래서 새해의 변화에 같이 발맞춰서 가는 그런 모습 보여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유, 격려, 격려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네.
뭐, 뭐, 시간도 없으시다니까.
아,
예, 그 뭐, 오랜 시간 동안 재밌는 얘기 들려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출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자주자주 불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음, 예, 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